안녕하세요, 거래자 여러분. 분석 커뮤니티가 당신과 함께합니다. GURU, Markets 회사에 대한 요약 데이터부터 시작합니다. 조금 더 나아가 각 매개 변수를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필요한 경우 비디오를 일시 중지할 수 있습니다. 문제가 되는 회사의 모든 매개 변수를 주의 깊게 연구할 수 있습니다. 이제 회사의 주요 지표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BlackRock, Incorporated, 티커, BLK. 이 리뷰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이일 현재 데이터를 기반으로 작성되었습니다. 분류에 따르면 GURU, Markets 회사 BlackRock Inc 하위 카테고리에 속합니다. Investors, 칠십칠 개 조직이 평가에 참여합니다. 이는 매우 대표적인 수치입니다. 영상 끝부분에서 최종 해결책을 살펴보겠습니다. 연구 대상 회사의 전체 결과는 십 점 만점에 오 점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 결과는 일 점 칠 점입니다. 매우 광범위하게 보면 시장 전체 내에서 볼 수 있습니다. 주식시장 전체의 평균 결과는 일 점 구 포인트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 점 평점 대비 BlackRock Incorporated 회사 주가의 움직임을 비교 BlackRock Inc 및 하위 카테고리 회사. 우리는 십이 개월 동안 회사의 주식이 BlackRock Incorporated 십이 점 일 퍼센트의 역동성을 보여줬다. 삼 점 이 퍼센트 하위 카테고리의 가격 변동에 대비합니다. 이것은 분명히 아무 의미도 없지만 이 사실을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회사의 시가총액 BlackRock Incorporated 천삼백육십이억 이천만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 자본금은 육천백억 달러입니다. BlackRock Incorporated 이십이 점 삼삼육 퍼센트의 점유율을 차지합니다. 이는 하위 카테고리의 리더 중 하나입니다. 회사의 대차대조표 자본금은 사백칠십사억 칠천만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의 대차대조표 자본금은 이천이십억 달러입니다. BlackRock Inc 이십삼 점 오공팔 퍼센트의 점유율을 차지합니다. 시장 점유율과 잔액 자본화를 비교하면 다음과 같은 사실을 알 수 있다. 공유하다 BlackRock Incorporated 시장 가치를 평가할 때 하위 범주의 이십이 점 삼삼육 퍼센트입니다. 대차대조표 자본화는 이십삼 점 오공팔 퍼센트입니다. 이는 시장 가치의 점유율보다 오 퍼센트 더 높습니다. 하위 범주에서 회사의 시장 점유율 및 장부가치 평가, 양호, 일 점.
조직의 금융부채는 백사십이억 사천이백만 달러에 달합니다. 대차대조표 자본화에 대한 금융부채는 자본의 삼십 퍼센트에 이른다. 회사의 부채 수준에 따른 점수, 양호, 일 점. 회사의 시장 가치와 이익의 균형은 이십일 점 사에 해당합니다. 하위 범주의 평균은 이십구 점 팔로 하위 범주보다 이십팔 퍼센트 낮습니다. 하위 범주의 조직과 비교하여 회사의 이익 대비 주식시장 가치 평가, 양호, 일 점. 지난 십이 개월 동안의 이익은 육십삼억 육천구백만 달러였습니다. 향후 십이 개월 동안의 향후 수익은 칠십육억 천삼백만 달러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보다 십구 점 오 퍼센트 더 많은 금액이다. 하위 범주와 비교하여 미래 예상 이익 지표 평가, 좋은, 영 점 오 점. 회사의 수익 대비 가격 균형은 육 점 오입니다. 하위 범주 평균 사 점 칠은 하위 범주 평균보다 삼십팔 퍼센트 더 높습니다. 하위 범주에 있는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수익에 대한 회사의 시장 가치 지표 평가, 허용 가능, 마이너스 영 점 오 점. 지난 십이 개월 동안의 수익은 이백팔억 칠천만 달러였습니다. 향후 십이 개월 동안의 향후 수익은 잠정적으로 이백사십구억 오천만 달러로 예상됩니다. 지금보다 이십 퍼센트 더 많은 금액이다. 하위 범주에 있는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예상 미래 수익 지표 평가, 양호, 영 점 오 점. 마진은 삼십 점 오 퍼센트이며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은 십오 점 칠 퍼센트입니다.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십사 점 팔 퍼센트입니다. 하위 범주에 있는 회사의 지표와 비교한 수익성 평가, 양호, 영 점 오 점. 하위 범주의 직원 수에 대한 회사의 점유율은 이십팔 점 삼팔칠 퍼센트입니다. 이는 시가총액 점유율이 이십칠 퍼센트 증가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실은 조직의 시장 가격의 불균형을 반영합니다. BlackRock, Incorporated, 오히려 과소평가하는 쪽으로. 회사 직원 일 인당 시가총액은 육천사백오십육천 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의 경우 팔천이백육, 공공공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 평균과 조직 지표 간의 차이는 이십일 점 삼 퍼센트입니다. 하위 범주의 회사 지표와 비교하여 직원 일 인당 자본 금액 평가, 좋음, 영 점 오 점. 직원 일 인당 이익액은 삼백일 점 팔천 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은 이백칠십오 점 육, 공공공 달러입니다. 하위 항목의 평균과 회사 지표의 차이는 십 퍼센트입니다. 하위 범주에 있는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개별 직원당 이익 평가, 양호, 영 점 오 점. 회사의 직원 일 인당 수익은 구십팔만 구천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 천칠백오십팔, 공공공 달러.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칠십팔 퍼센트입니다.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회사 직원당 수익 추정, 허용 가능, 영 점. 판매 주식은 일 퍼센트에 해당하며 하위 범주 평균은 이 점 육 퍼센트입니다. 이는 숏스퀴즈의 위험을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기술 지표 RSI 십사 회사의 사십삼 퍼센트 수준을 보여줍니다. BlackRock, Incorporated. 하위 카테고리의 경우 이 수준은 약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평균적으로 하위 범주의 증권은 주식과 동일한 가치로 평가됩니다. BlackRock Incorporated. 회사 주식의 실제 가치는 약 팔백칠십구 달러입니다. 회사 주가에 대한 컨센서스 추정치는 약 천삼십육 달러입니다. 실제 평가와 합의 예측의 역학은 약 십팔 퍼센트입니다. 이용 가능한 주문표를 살펴보겠습니다. 링크는 고정된 댓글에 있습니다. 순서 테이블에는 평가 정보 시스템에 의해 특정 시즌에 내려진 모든 결정이 포함됩니다. GURU, Markets. 주문 테이블에 대한 액세스는 무료이며 공개되어 있습니다. 링크는 고정된 댓글에 있습니다. 회사 분석 결과 BlackRock Incorporated. 정보 및 참조 시스템 GURU, Markets 다음과 같은 결정이 내려진다. 이 영상은 개요이므로 거래를 시작하지 마세요. 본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정보 시스템을 이용해 주신 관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GURU, Markets. 당신은 정말 전 세계에서 가장 멋진 청중입니다.